지난 주말 패창가 리조트에서 열린 미스터 트롯 공연이 성황리에 마쳤습니다. 공연을 위해 남가주를 찾은 일곱 명의 가수들은 처음으로 경험해보는 해외 공연에 남다른 감동을 받았다고 전했습니다.
일단 저희가 해외 공연은 둘째치고 미국도 다들 처음이거든요. 거의 처음일 거예요. 그래서 설레는 기분으로 왔고 또 국내가 아니라 국외라서 어, 이곳에서도 저희를 알아보는 분들이 계실까라는 설렘 반, 걱정 반, 기대 반으로 왔는데 막상 오니까 생각보다 어색하지도 않고 그냥 한국에 있는 그런 느낌이에요.
이와 함께 훌륭한 무대와 사운드 시스템에 멋진 공연을 할 수 있었다고 전하며 무대를 찾은 관람객들에게 감사의 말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저희가 원래 하던 공연장이 아니다 보니까 조금 어, 걱정을 많이 했는데 공연장도 그렇고 사운드도 그렇고 너무 좋아가지고 음. 노래를 한 세 시간, 네 시간 했으면 좋겠는데 또 정해진 시간이 있다 보니 그런 부분이 좀 아쉽게 느껴졌어요.
한편 패창가 리조트는 미국 내에서 가장 큰 카지노 리조트 중 하나로 만 천 개의 객실을 비롯해 이십칠만 스퀘어 피트 규모의 연회장도 보유하고 있어 연말 가족여행은 물론 크고 작은 행사를 진행할 수도 있습니다. YTV 뉴스 김기윤입니다.